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의 처리형입니다. 네, 오늘 시장 또 오랜만에 정말 크게 하락한 하루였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마찬가지였고요. 특히 나스닥이 가장 많이 하락했습니다. 제가 어제 게시글에도 잠깐 올렸지만 오늘 시장이 하락한 이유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채권 수익률 급등, 연내 테이퍼링 예정, 조기 금리 인상 우려, 미 의회 셧다운 우려, 미 정부 디폴트 우려, 기관들의 지디피 성장률 하향 조정, 싱가폴발 델타 변이 우려, 해상 물류 컨테이너 정체, 미국 내 화물 트럭의 부족, 유가 급등과 영국의 휘발유 대란, 유럽의 양적 완화 중단 예정, 중국의 화석연료 사용 제한으로 인한 전력난, 헝다그룹 사태 후폭풍. 어, 아마 이거 외에도 더 있을 겁니다. 그냥 아무거나 떠올려 보십시오. 그게 오늘 하락의 이유 중 하나입니다. 어, 결국 시장에는 언제나 불안 요소가 산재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 적당히 하락할 때가 되면 이런 이유 중 한두 가지 또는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주가가 내립니다. 그게 시장입니다. 어쨌든 오늘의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인플레이션이었는데요. 채권 수익률의 급등도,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의 조기 시행 여부도, 유럽의 양적 완화 중단 우려나 유가의 급등까지 시장 불안 요소의 절반은 인플레이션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오늘 파월 의장이 의회에서 진술을 했는데요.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더 길게 갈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결과적으로 시장에 가장 취약한 불안 요소를 자극합니다. 바로 빠른 긴축 정책으로의 전환인데요. 그렇게 되면 빠른 금리 상승, 그리고 명목금리인 미국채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상승하게 되고, 여기에 더욱 큰 문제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게 되면 명목금리는 더 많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명목금리보다 중요한 거는 실질금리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라면 명목금리가 이 퍼센트라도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 금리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는 더욱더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리는 중력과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중력인 금리가 약해지면 주가는 얼마든지 상승할 수 있지만, 반대로 중력인 금리가 강해지면 주가를 밑에서부터 강하게 끌어당기게 됩니다. 모든 주가의 valuation은 미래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 것입니다. 그리고 환산할 때는 더블유에이씨씨, 즉 가중평균 자본비용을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엄청나게 어려운 공식을 쓰는데, 어, 이건 애널리스트들이나 사용하라고 하고요. 우리는 기대 수익률, 그러니까 할인율을 명목금리 더하기 기대 인플레이션 더하기 위험 프리미엄으로 생각하면 쉽습니다. 만약 명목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당연히 미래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환산할 때의 할인율이 증가합니다. 만약 백만 원에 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 구십만 원이지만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팔십만 원이 됩니다. 할인율이 증가할수록 현재 주가는 하락하게 되는 거죠. 어, 근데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 그런 분들은 그냥 채권 수익률의 상승은 주가에는 하락 요소다라고 외우시면 몸과 마음이 편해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수학이 아닙니다. 수학 잘한다고 주식 잘한다며 학교에서 수학 가르치는 선생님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금리가 오르면 기업들이 더 높은 금리의 돈을 빌려야 하고 회사채를 발행해서 자사주 매입하기도 어려워집니다. 여러 가지로 주가에는 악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같은 날 개별 주식 보는 거는 거의 의미가 없죠. 성장주는 거의 다 하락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빅테크가 오늘 대부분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 하락하면서 나스닥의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나스닥은 이번 구월 최고 저점이었던 만 사천오백 근처까지 밀렸는데요. 하지만 고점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으로 아직 조정이라고 부를 단계는 아닙니다. 작년 구월에 십삼 퍼센트 하락은 물론 올해 사월 하락폭보다도 훨씬 적은 정도고요. 어, 이제 구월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는데 과연 올해 구월은 이 정도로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까요? 네, 개별 주식을 안 본다고 하더라도 테슬라는 보고 가야죠. 테슬라 역시 오늘은 시장에 너무나 강한 하락과 함께 마찬가지로 주가가 끌려 내려왔는데요. 오늘의 시장을 생각해보면 여전히 상대적으로는 견고했습니다. 사실 시장이 좋았으면 충분히 팔백에 재도전할 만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요. 어쨌든 시장이 앞으로 한동안 부진하다면 팔백의 저항선을 뚫지 못했다는 사실이 차익 실현의 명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 더 기다렸던 사람들도 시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팔백도 못 뚫었고 하니 일단 팔고 보자는 생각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주가의 단기적인 흐름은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하죠. 단지 가능성이 높다는 것 뿐입니다. 만약 장기 투자자라면 이런 군중의 심리를 꿰뚫어 보되 분위기에 휩쓸려서 함께 동조하지는 않아야겠죠. 네, 어제는 테슬라 뉴스도 많았었는데요. 오늘은 주목할 만한 뉴스도 별로 없었습니다. 어, 얼마 전 에프에스디 베타 십 점 일이 나오면서 베타 참여 버튼이 생성이 됐다고 하죠. 그래서 여기에 참여하려는 사람들은 테슬라 보험 측정기가 운전 습관을 평가해서 높은 점수가 나온 사람부터 에프에스디 베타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한마디 했는데 처음에는 아마도 거의 백 점 만점을 받아야지만 참여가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그 이후로 점점 점수가 낮아져도 참여가 가능하게 될 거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하는 사람부터 서서히 늘려가겠다는 거죠.
일론 머스크는 베타 십 점 이 버전이 이번 주 주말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십 점 이부터는 베타에 참여하는 사람의 숫자를 하루에 최대 천 명으로 늘릴 예정이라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더 안전하게 운전하는 사람 먼저 선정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계속 늘려가다 보면 결국 퓨어비전의 에프에스디 베타가 어, 정식으로 모든 사람에게 공개가 되는 날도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이익에 포함시키지 못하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매출이 백 퍼센트에 가깝게 이익으로 포함이 될 것이고요. 당연히 마진율은 훨씬 증가할 거고 테슬라가 소프트웨어 기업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데 한 몫을 할 것입니다. 물론 자동차 회사로서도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가 오픈하고 나면 엄청나게 증가하는 판매량으로 증명을 해낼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 그리고 소프트웨어 회사 이 두 가지 면에서 동시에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투자자로서 확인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저 시장에 따라 떨어진 주가가 아니라요. 네, 제가 오늘은 좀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은 관계로 목소리도 좀 잘 안 나오고 영상을 조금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뭐 개별 주식을 볼 필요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어, 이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영상 찍은 날 중에 거의 절반 가까이는 주가가 내린 날이었습니다. 오늘도 그 많고 많은 날 중에 하나일 뿐이고요. 그저 조금 더 하락했을 뿐인데 그동안 엄청나게 올라왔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죠. 자, 똑같은 얘기 더 이상 반복하지 않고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